여러분들 겨울철에는 좀 사람이 그 입맛도 없고 막 그래요. 활동량이 적으면은.
예.
그리고 이제 고기를 또 추우니까 많이 드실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런 거 금방 간단하게 만들어 가지고 며칠씩 이거 두고 드셔도 돼요.
맞아.
김치처럼 이렇게 만들어서 떡국 드실 때나 고기 드시고 할 때, 평상시에도 입맛 없을 때 이거 드시면 입맛이 돌아와요.
그 무 갖고 오늘 뭐 할 거예요?
무 생채를 하는데 그냥 이렇게 무 생채 국물 없이 하는 게 아니라 국물 약간 있게 국물 김치처럼 새콤달콤하게. 이 무가 1kg 300이에요.
예. 1kg 300.
예. 이게 이렇게 해갖고 밀려면 너무 손에 안 잡히니까 내가 이렇게 칼로 썰어도 되고, 근데 쉽게 뭐 하려고 제가 밀을 거예요.
야.
이렇게. 근데 이거는 좀 길게 밀어줘야 돼. 그래야 모양도 좋고 집어먹기도 좋아. 이렇게 밀어지잖아요. 그리고 너무 가늘어도 이렇게 이 정도 두께 되면 돼. 이 정도.
그럼 이제 그거는 뭐 금방 밀어져 버리구만.
금방 밀게 쉽지?
응?
쉬워. 그리고 이게 될 수 있으면은 이제 채로 잘 썬 사람 일정하게 썰은디 잘 못 써는 사람은 굵고 가늘고 그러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이걸로 하면 일정하잖아요.
예.
이제 보기에도 일정이야. 보기도 좋고 먹는데도 더 좋아요.
하고 지금 생채락 했잖아요.
이대로 하면은 이게 싱거워요.
예. 아.
싱거웠고 국물조차 약간 해야 되니까 싱거워서 맛이 없어요.
예.
막 해서 먹는 거라. 그러니까 여기다가 소금하고 고춧가루하고 해서 좀 절여놔요. 고춧가루가 여기에 물이 들어서 색감도 이쁘고 맛도 있고 그러기 위해서 절여놔야 돼요.
음.
이거 굵은 소금을 한 스푼 조금 더 넣었어요. 처음에 너무 짜게 해놓으면 안 되니까 절임하기 위해서 하는 거라. 왜 그러냐면 이걸 안 씻고 할 거니까 너무 짜게 하면 안 돼. 처음에.
아, 간을 하는 거하고 그 시기.
마찬가지면 절임을 하면서 간을 해주는 거니까 안 씻을 거니까 여기다 소금 너무 많이 하면 안 돼요.
음.
고운 고춧가루를 넣어야 돼요. 일반 고춧가루 넣으면 그 가루가 굴러다니고 보기 싫어요. 이게 고운 고춧가루.
아.
고운 고춧가루를 이제 한 숟갈 반 넣었어요. 이거를 이렇게 섞어줘요.
예.
안 씻으니까. 양념하고 절임, 양념, 고춧가루 양념하고 절임하는 거. 이거를 굵게 빡빡 문질러면 안 돼요. 절대. 간이 안 됐기 때문에 부서져요. 이렇게 살살 섞어주는 느낌으로 섞어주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해줘야 간도 고루 들고 여기 색깔도 예쁘게 들잖아요.
음.
이렇게 해가지고 평상시에도 새콤달콤한 거 좋아하면 국물하고 같이 먹을 수 있고, 또 떡국 같은 게 끓여갖고도 같이 먹을 수 있고.
예.
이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제 뭔 느낌이냐 하면 고기 먹을 때도 이거 먹어도 좋고 그래요.
아, 느끼한 음식에.
느끼한 고기 먹을 때 무 초절임 있어. 평상시에도 새콤달콤한 거 먹고 싶으면 이렇게 해서 금방 할 수 있는 요리니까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한 1시간 놔둬요. 예, 한 30분 이상 해서 이렇게 놔두고. 지금 무 생채 있잖아요. 국물 생채.
예, 예.
그거 할 때 저기다 양념을 해갖고 생수 해갖고 넣어도 되는데, 난 좀 더 맛있게 하려고 이 사과 반쪽하고 마늘하고 갈아가지고 받치고 그 국물을 사용할 거예요.
예.
더 맛있으라고. 생수에다 해도 돼요. 되기는. 나는 더 맛을 내려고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럼 더 새콤달콤 맛있으라고.
양파가 생기나 말아.
요새
얼마나?
마늘 한 5개. 육수 안 넣고 그냥 여기는 생수로 해요. 깔끔하게. 한 컵 부었어요. 이 국물을 많이 안 넣을 거라서 믹서기를 안 헹구고 깨끗이 긁어 쓸 거예요. 적을 것 같아서.
아까 그렇다 말해주라고.
물이 조금 더 있다가 더 넣어야 되려면 모르게. 이렇게 국물만 이렇게 받쳐서 깨끗하게 국물만 냈어요.
뭘 말해주라고.
물은 2컵 들어갔어요. 근데 이 국물도 자기 자유예요. 국물을 좋아하면은 조금 더 많이 할 수 있고, 안 좋아하면은 그냥 잘박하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자기 원하는 대로 하시면 돼요.
이거는 지금,
그러니까 이거는 국물 있는 거라 절이고 있어요.
30분
무시.
30분 됐어.
이제 하나 먹어보면 돼, 이거를.
이렇게 시간 말해주라고.
30분 절여놨거든요.
예.
이게 양이 많이 되면 더 오래 절이고, 그리고 이거 하나를 먹어보면 돼요.
그럼 리포트 한번 줘봐.
간이 싱거워요.
응?
이 정도 간해도 이제 간을 더 맞추면 되니까.
눈 떼주는 거.
좀 짭짤한 걸 원하는 사람은 소금량을 조금 더 해가지고 시간을 더 해놔도 되고.
싱겁구만. 응, 싱거.
싱겁대. 이제 간을 맞춰야지. 여기다가 이제 이 국물을 저는 부어줄 거예요.
고춧가루 너무 맛있어.
이 정도 넣으면 돼. 칼칼함도 하고 이 정도 색깔만 나면 돼. 이제 여기다 이제 간을 해줘야 돼. 매실액을 저는 설탕만 쓰는 게 아니라 매실액을 써줄 거예요.
많이 들어.
매실액을 4스푼 넣었어요. 설탕을 2스푼 넣고 식초
식초는 일반 식초예요. 200 식초.
2배 식초 2스푼 넣었는데 이제 본인 취향에 따라서 이제 더 넣고 덜 넣고는 본인 취향에 따라서 하시면 돼요.
양이 그렇고.
좀 싱거우니까 지금 꽃소금을 티스푼을 하나 넣었어요.
예.
그 간은 한 번에 딱 맞추는 것보다 조금씩 넣으면서 간을 맞춰야지 그게 정확한 간이 돼요. 설탕이 조금 더 들어가야 돼. 그건 새콤달콤한 거라.
보통.
이제 무를 한번 먹어봐야 돼. 무는 삼삼해요. 이게 무를 좀 더 오래 절여야 되는데 너무 덜 절였는가 봐. 이래 놔두면 또 간이 들어요. 이 국물에서 무에가. 국물 간을 맞춰 놓으면
아, 리포터가 이제 맛을 봐봐야 돼.
간 맞았어.
새콤달콤한데 무가 싱겁네.
이제 놔두면 이 국물에서 간이 들어. 그러니까 1시간 절여야 되는데 조금 일찍 해보면 겨라.
식초는 시게 먹을 사람은
네. 본인 취향대로 하면 된다 캐라. 한 스푼 넣으면 너무 시다고.
제 입맛에는 안 싱겨 그래.
이 간은 좀 있으면은 숙성되면서 간 들어가요.
예. <clears throat> 식초를 이제 한 스푼 더 넣는데,
이런 거에는 조금 넣어야 맛있어. 다 들어가. 그런 데는. 이제 맛이 틀려. 그 쌉싸름한 맛이 없어져. 그걸 넣게. 그러지라. 식초 자체에도 약간 쓴맛이 있고 무하고 약간 쓴맛이 나요. 이런 거에는.
무 맞아.
그거 없애려면은 조미료를 조금만, 아주 뿅아리 눈물만큼만 들어가면은 그 맛이 없어져요. 그 맛이 없어지니까 아주 조금만 여기다 넣으면은 그 맛이 딱 조화가 되어갖고 틀려져요.
맛있네.
그러죠?
이거.
늦게 음식에다 먹으면은 딱이에요. 그리고 이 국물까지 먹으면 이제 개인적으로 여기다가 통깨 뿌려가지고 같이 먹어도 맛있고, 그냥 깔끔하게 먹으려면 안 넣고 먹어도 되고.
네, 엄청 맛있어요. 이거 두고 며칠씩도 드시고, 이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국물김치처럼 먹거든요. 그리고 떡국 같은 데도 맛이, 고기 먹을 때. 예, 떡국에도 새콤달콤 하니까 맛있어요.
올리랑.
그리고 평상시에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거 해서 먹으면 맛있어요.
박일만 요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직접 따라하시면 가정에 건강이 솔솔 들어갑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다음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두 배로 들어갑니다.